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가 십오 년 만에 한국을 찾아 십사조 원 규모 GPU 이십육만 장 공급이라는 역대급 AI 선물 보따리를 풀었습니다. 황 씨이오는 한국 국민이 기뻐할 발표가 있을 것이라던 약속대로 삼성전자, 에스케이그룹, 현대차그룹, 네이버, LG전자 등 국내 주요 기업들과 AI 협력 프로젝트를 공식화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최신 GPU 블랙웰을 한국에 우선 공급하며 AI팩토리 제조, AI 클라우드 피지컬AI 플랫폼 구축을 전폭 지원합니다. 삼성전자는 반도체 개발을 위한 AI팩토리 구축에 나서고 에스케이그룹은 국내 최초 제조 AI 클라우드를 만들며 현대차그룹은 자율주행 로보틱스 분야의 AI 데이터 센터를 구축합니다. 네이버는 디지털 트윈과 로보틱스를 결합한 피지컬AI 플랫폼을 추진합니다. 이로써 한국의 AI GPU 보유량은 기존 육만 오천 개에서 삼십만 개 이상으로 확대되며 엔비디아는 한국이 세계적 AI 리더로 도약할 토대를 마련했다고 강조했습니다.